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만도 2부.
2부.
현치님이.
MC님이 화나다는 육실속보입니다. 화났다고. 화났다니까 얘기하고 있는데 죽이고 난리야.
<laughs> 죄송. 제대로 갑시다.
햄치 화났어.
나 바주카 안 돼. 나 젠장. 나나.
멍청한 흑커.
이럴 수가.
루양. 나의 승리다. 근데 내가 몇 치고 있지? 7대 9야.
예. 이어서잖아요.
이어서더라고. 감히 나를 괴롭혀. 흑호님 뒤치기가 짱이죠.
나나. 누가 나 죽였어.
흑호님 뒤치기 짱.
아, 아나. 안 와.
흑호님 어디? 안녕.
어디? 어디? 어디?
오.
모를 줄 알았냐, 이 똥개야.
이겼다. 헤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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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여기서 내가 엄청
헤헤, 뒤치기 당했죠.
후.
나 스폰 킬 안 당할 거야.
하하하.
그래. 흑호님 뒤치기 갑니다.
폭탄 신이구만.
그렇죠? 흑호님 뒤치기 갑니다.
역시나 내 예상대로야.
숨어.
닌 여기로 왔어야 되는 거야. 젠장, 또 졌다.
나이스. 11대 10 이기고 있어요.
아나.
제가 그렇게 쉽게 죽을 것 같냐요.
아니, 이런 똥꼬 같은 놈.
위로 던지고 튀기. 여콘이도 빠빠. 응? <laughs> 잘못 던졌죠.
님은 여기서 끝인 걸로 알아라.
스폰 킬 안 나갔어. 안 나갔어. 스폰 킬 안 나갔어. 스폰 킬 안 나갔어. 여기 아까처럼 여기겠지?
응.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구만. 님은 여기서 죽었다. 알겠노, 모르겠노?
수류탄 끝이다. 헤, 수류탄 끝. 턱. 턱.
안 와. 아, 젠장. 아, 젠장. 야이씨, 이런 젠장.
바로
또. 뭐야, 왜 안 죽어? 님 왜 안 죽냐고?
감이나.